우선은 일본 쪽 진출할 계획은 저희가 한 2019년, 18년부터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번 전시회는 확실히 지금 코로나 팬데믹, 코로나 와자와이가 조금 좀 줄어들고 있는 상황에서 일단은 좀 더 일본 분들이 AI나 아니면은 뭐 IoT나 관련된 부분에 인식이 좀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. 그 기간에 교육을 많이 받으신 분도 있고, 그래서 더욱더 일본 진출을 좀 타진하기 위해서 일단은 참가를 하게 됐습니다. 지금 저희가 재작년에 참가했던 전시회에서 일본 쪽 그 국가교통성 쪽이랑 아니면 큰 그 대기업 쪽에 그 큰 설비회사 쪽에서 문의가 와가지고 일단은 실질적인 실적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실적을 계속 늘려나가기 위해서 좀 노력하고 싶고요. 이번에도 큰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일단은 계속해서 고객 발굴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지금 일본이 현재로서는 좀 많이 인식은 높아지긴 했지만 한국보다도 실질적으로도 약간은 한 발짝 정도 뒤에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AI 쪽에서는 그냥 저희를 알리면서도 일본 분들한테 AI나 아니면은 IoT나 아니면 이런 DX 같은 부분에서 좀 더 인식을 좀 더 높여드리는, 그래서 저희도 뭐 같이 윈윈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마련하고 싶습니다. 앞으로도요. 예. 처음에 시작하는 엑스포, 처음에 참석하는 엑스포는 PR이라고 생각하시고 된다면은 그 다음부터는 일단 실질적으로 고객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늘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. 특히 저희가 참가한 지금 AI 엑스포 같은 경우에는 일본에서 모든 관심 있는 모든 분들이 모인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AI나 아니면 그 관련된 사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일본 사업을 추진하는, 특히 일본 사업을 추진하는 업체들에게는 일단은 가장 좋은 PR 그리고 투자, 소액의 투자로 많은 실적을 올릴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찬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.